되고 후, 여기 신경 쓴 것만으로 소리가 다르지. <laughs> 그러니까 몸이 좀 조금 뭔가 일을 해야 돼. <laughs> 히, 아, 히, 시작.
히히히히히.
오케이. 레가토.
히.
어, 아까 안 되던 음 다 되지. 후.
후후후후후.
음, 하, 빠진 소리가 좀 많은데 조금 소리 조금 더 성대 붙여 소리 있게. 후후후후후 이 정도 나오게. 지금은 후후후후 확 빠 다 호흡이 흐 빠져버리. 후후후후후.
후후후후후.
음, 소리 조금 더 내볼까? 붙여볼까? 성대. 내가 원래 무슨 말인지 시작.
후후후후후.
어, 나쁘지 않은데 이, 얘 시작.
후후후후후.
어, 첫 소리를 나머지 두세 음에도 다 해볼까? 시작.
후후후후후.
히.
히히히히히.
어, 계속 스타카토로.
히히히히히.
후.
후후후후후.
동그란 소리. 그 막 비눗방울 이거 잡, 잡고 있는 거. 히헤 히헤 히 잡은 채로 시작.
히헤히헤히.
음, 좀 빠른가 보다. 시작.
히헤히헤히.
오케이 오케이. 잡고 요거 여기에 한 잡고 있는 거 시작.
히헤히헤히.
<laughs>
할 말이 이러. 어? 애들 있을 때 제대로 못 따라하면
응.
뭐 더
오케이. 그러면은 누누누누 이렇게 올라가 볼게.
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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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.
<laughs> 소리가
귀여워졌어.
어.
누, 누.
누, 누. 그러니까 소리 출발 여기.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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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 따라 올라가지 않고 누, 누, 누. 음, 맞아. 그래서 bending이 꼭 필요한 게 이렇게 각 어떤 음을 내기 무서울 때 <laughs> 그대
언니가 아까 어디서 빵 터졌지?
<laughs> 그대 웃는 게 좋아하는가?
여기서 뭔가 빵 터졌는데? 그대.
천년 같은 게 기다린다.
아 여기 여기 여기서 약간.
아, 그랬어?
딱 한 번 여기서 이제 안 올라가가지고.
<laughs> 아니 소리가 좀 웃겨가지고.
아, 웃겨. 자, 거기 슬슬 올라와. 오지 않을
오, 오지 않을, 오지 않을
음. 그대를. 자, 이렇게 이음줄 있을 때는 발음 모든 거 길게 길게.
그
여기도 bending처럼 두 번씩 더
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
여기서 쉴 거야. 오, 오케이, 오케이. 불, 부를 수 있겠지?
네네. 해볼게요. 웃지 마, 말아요, 알았죠?
<laughs>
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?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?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
오케이.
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? 울어보고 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?
오,
그 이름 한 번쯤 미워해볼까요? 서운한 일들만 손꼽을까요? 이미 사랑은 너무 커져 있는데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. 그래요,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. 아홉 번 내 맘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.
오케이.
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. 하루 한 달을 그렇게 일 년을 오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.
대박!
네, 잘했어?
잘했지?
잘했어?
어, 너무 잘했어. 앞에 완전 장난 아니야.
저 완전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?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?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?
울어보고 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?
오.
그 이름 한 번쯤 미워해볼까요? 서운한 일들만 손꼽을까요? 이미 사랑은 너무 커져 있는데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. 그래요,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.
완벽해.
아홉 번 내 맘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. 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.
<laughs>
하루 한 달을 그렇게 일 년을 오지 않을 그댈 알면서 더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잠들죠.
오케이. 아까보다 정서적으로는 좀 더 안정됐다. 그치?
아, 아 근데 중간, 중간부터 이제 막 떨리기 시작했어.
어, 근데 이제 소리가, 어, 근데 앞부분 되게 좋았어.
음.
여기 어디지? 어디야, 어디야.
뭔가 이렇게 샘여림을 좀 조절하려고 막 많이 노력했어.
오, 잘했어, 잘했어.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다일까인가? 하여튼 어디 되게 좋았는데. 어, 잘했어, 잘했어. 근데 아마 지금 이제 소리가 왔다 갔다 한 거는 이제 체력이 좀 다 했어.
어, 체력이 맞아, 맞아. 목소리가 다 했어.
어, 아마 시간이 그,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
She's gone. 어.
어, 잘했어, 잘했어. 와, 잘했다. 늘었어! 세상에.